이렇게 하시는 분은 처음이라.
아, 권유진 씨 매니저하기 너무 힘드네요.
뭐라고요?
See a sky with a rainy car, but I'm not running. I see a train moving all too fast, but I'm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저의 일일 매니저 뮤지컬 전공, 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박씨. 아, 다시 다시.
아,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권유진 씨의 일일 매니저 뮤지컬과 <laughs> 박시온이라고 합니다.
카메라가 네. 아, 올라가도 될까요? 박시온 이거 올라가도 되나요? 다시 한번 괜찮겠어요?
오케이.
진짜?
아니요, 다시.
한 번 다시. <laughs> 아, 오프닝 엄청 기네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지금 저희는 미용실에 가고 있습니다. 아, 권유진 씨 매니저하기 너무 힘드네요.
뭐라고요?
자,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이제 사진 찍으러 가요.
아, 진짜 이건 뭐예요?
뇌물, 뇌물이에요.
아, 아, 뇌물.
네.
예약하셨었죠?
아, 네, 맞아요.
바로 준비하시고 촬영 진행할 건데 준비는 이 안쪽에서 이쪽에 옷 입고 의상 갈아입으실
아. 어... 여기가 바로 사진을 찍는 곳입니다. 여기는 탈의실이고요. 이런 여벌 옷들도 구비가 돼 있어요. 어머. 자, 유진 씨. <laughs> 여기에는 짜잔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잘 찍고 올게요.
자, 찍고 올게요. 유진 씨 오래 걸리시나요?
아니요? 왜요?
지금 대기 중이에요.
너?
네.
왜?
<laughs> 어머. <laughs> 어머. 빨리 나와서 화장이나 하세요. 근데 뭘, 뭘 하고 계세요?
입은 왜? 아니.
자체는 다리 앞으로 살짝 이렇게 뻗어나가는 게 반대로. 네, 그냥, 그냥 이렇게 뻗어나가는 게 좀 이렇게 손 모양이 지금 약간 최대한 이렇게 좀 꺾어주셔야 좋긴 하거든요.
이렇게?
네, 아니면은 약간 그 얼굴 가까이 가도 좋아요. 네, 그 정도로. 네. 어, 좋아요. 좀 과한 면이 있으신데 조금 과하긴 한데. 하고 있어요. 되게 이렇게 하신 분이 처음이야. 근데 여기에서 이제 포즈가 많이 나왔으니까
제발. 이거요?
이렇게 가운데 손 이렇게 이렇게 네, 잘 올리시고요.
이렇게?
한번 높이를 볼게요. 어, 약간 그런 느낌.
아, 왜 불렀어? 이거요.
음, 이런 분위기로 가고 싶은데 여기가 너무
아, 그러네요. 다리.
일어나서 한번 해보세요. 의상 한번 갈아입으시죠.
네.
어, 너무 옆에 보시면 흰자밖에 안 보이니까. 근데 제가 생각했던 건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게 아니라 약간
너무 쪽벌 같아요. 좀 오므리세요. 아니, 그렇게 말.
오셔서 사진 보실게요. 사진 나왔고요. 원본 다 나와도 되나요? 영상.
아, 좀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예, 예. 방송쟁이 다 되셨는데.
네.
음.
네.
이상형 월드컵 맞죠?
네.
네. 네.
어, 이거 너무 예쁜데?
어, 어.
머리카락
어, 이거 괜찮아요, 이거. 어.
약간 하지 않았어요? 아닌가?
아, 정말.
커피 잘 마실게요.
역시.
<laughs>
질 수 없는데요, 다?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이건 땡. 지금 성형 중에 있습니다.
딴딴 따단.
<laughs> 어, 이게 지금 원본인 거죠? 이제 시작하시는 거죠?
네, 이제 이게 원본이고요.
네. 네.
여기서 이제 수정 들어갈 건데 어, 원본이 워낙 깔끔하게 나와서 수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아, 어휴, 너무 잘 찍어주셔서. 어,
명함을 좀 지워드릴게요.
네. 성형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근데
네.
막 그런 거 아니.
약간 고객의 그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는.
아, 그쵸.
여기가 어디라고요?
<laughs> 리테스트.
아, 아, 몇 살 같아요?
스물다섯?
<laughs> 스물다섯이요?
네. 또 잔머리만 조금 더 정리해볼게요. 사실 프로필은 잔머리 정리하면 좀 어색하긴 한데.
아, 잔머리 많이 굴려서 그래요.
아. 고생 많으셨고 이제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아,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네.
네, 그러면, 어.
아.
아, 너무 수고하셨고 너무 잘 찍으세요. 진짜 어떻게. 아, 네, 감사합니다. 어.